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절해야죠. 절해야죠.
아야, 돈부터 아야, 아야.
아니, 돈은 이따가 주는 거야. 순서가 바뀌었어.
새해인데 지우한테 세배라도 한 번씩 받아야지.
아, 받아야지.
좋다.
자,
박수! 박수!
예쁘다.
지우다.
지우다, 장지우다.
와.
아이 귀여워.
지우야, 노래 하나 해주세요. 노래 하나 해주세요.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노래.
어떤 노래 잘해?
지우 노래 할 수 있어요? 뭐 해볼까요? <laughs> 삼촌 생일 축하 노래 해줘볼까? 똑바로, 똑바로 서서.
그럼 우리 설날이니까 우리 지우한테 세배 받자.
어,
그래. 지우 세배, 세배 할 줄 알아요?
자, 그러면은 그래.
이거 이거 치워야 돼. 이거 치우자.
이거를 저 앞으로 밀자.
아니, 지우가 세배 할 줄 알아?
지우 세배할 줄 알죠? 장지우.
두 살은 두 살이다.
자, 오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절해야죠. 절해야죠.
아야, 돈부터 아야, 아야.
아니, 돈은 이따가 주는 거야. 순서가 바뀌었어.
아, 지우야. 장지우. 근데 절을 하고 해야지. 어? 절을 하고 해야지. 절. 절하고. 자, 다시 시작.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오, 예뻐.
용돈도 돼요.
용돈 주세요.
아, 귀여워. 안 줄 수가 없네.
야.
세뱃돈 준대. 우와.
자, 그러면 삼촌 세뱃돈.
자, 가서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
세뱃돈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귀여워.
감사합니다.
우와.
자, 삼촌도 삼촌도 세뱃돈 있어요.
삼촌도 있다.
감사합니다.
네.
삼촌도 여기. 우리 예쁜 지우.
니걸 안 받나 봐.
손이 없어서 그래. 손이 없어서.
어, 손이 없어서.
손이 없어서 그래. 손이 없어서.
어, 손이 없어서.
자, 이거 아빠한테 먼저 주고. 감사합니다.
아유.
아, 여기도 있어요.
우와, 여기도 있어요.
삼촌은 여기 용돈 지갑에 넣었어.
우와, 지갑도 있어.
감사합니다.
오냐?
아이 귀여워.
자, 지우야, 이거 삼촌들이 세뱃돈 주신 거야. 독박투어 화이팅 그래.
독박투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낮잠 자고 또 올게요 그래.
낮잠 자고 또 올게요.
네.
아, 잘한다.
귀여워.
말 너무 잘한다 진짜.
아니, 톤이 너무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딸이 몇 살까지 귀여운 거야?
계속 귀엽죠.
아니, 그래도 절정의 시기가 있죠.
절정은 네 살, 그리고 쭉 가요. 근데 그 네 살이 그리워서 또 낳고, 그리워서 또 낳고.
어, 네 살.
어,
어, 그 네 살이 계속 보고 싶어서 또 낳고.
어, 진짜.
자, 봅시다.
뭐야?
용돈 세뱃돈 오만 원 주셨고, 오만 원 줬고, 오만 원 줬고.
네.
오. 아, 확인이 안 돼가지고.
아이, 확인해 보세요. 옵니다.
어. 아. <laughs> 그러면은 지금 아, 오, 사, 이십인데 지금 장지우 아빠가 지금 빠져 있거든요. 장지우 아빠가 걸리면 <laughs> 장지우 아빠가 저희들한테 세뱃돈으로 오만 원씩 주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독박 정신 때문에.
저도 다음에 좀 찾아뵈도 될까요?
아, 예, 예.
예?
예.
예.
지금 현재 인규가 지금 이독이죠.
네.
뭐 할 거예요?
불기는 좀 하고 하니까 카드 불기. 카드 불기.
가브리.
이게 남은 사람이 지는 거야.
한 장 남은 사람이 지는 거야.
순서가 중요하네.
이거 순서가 중요해.
이거 순서는 뭐
중요하지.
응. 순서 중요하지.
그래?
일 번이 육 번 되니까 일 번이 불리하다고 본다고. 차라리 한 이 번, 삼 번 정도가.
자, 좋아요. 가위바위보. 좋아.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싸.
오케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오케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싸.
예.
아, 또 삼 번이야. 아까 삼 번에 걸렸네.
나는 오 번 가겠습니다. 오 번.
자, 사 번 가겠습니다.
삼 번.
<laughs> 왜 생각을 해? 뒤에 올수록 좋은 거지. 기회가 더 적게 오는데.
일 번이요.
일 번이요? 그럼 이 번이요.
이 번이요. 나오세요.
자, 일 번부터.
Let's go!
자, 손 대면 안 돼요.
아, 나 배가 너무 아픈데 지금. 저 금방 갔다 올게요. 이 중요한 게임을 앞두고. 어디?
저도요.
그럼 연습하자. 그래, 연습하자, 연습하자.
아니지. 한, 한 장만 남겨.
어, 한 장씩 되네?
한 장씩 되네.
한 장씩 된다.
한 장씩 되네. 세게 불어야 그럼 세게 불어. 세게 불어야 그럼 세게 불어야. 아니. 어?
한 장이 한 장 아닌 게 힘드네.
어? 이게 뭐야, 붙었나?
짜지 마라.
내가 몇 번이야?
이 번, 이 번. 불 붙여갖고 다 붙여놓은 거야. <laughs> 사탄이다, 사탄.
짤 수가 없어 이거는. 이건 짤 수가 없어. 짜보려고 했는데 짤 수가 없어.
그거 나른다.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 사악한 놈들. 이걸 짜? 이걸 짜? 이거 어떻게 짜요?
이걸 어떻게 짜? 이걸 어떻게 짜? 자,
누가 일 번이야?
준호 형, 준호 형 일 번.
그러면 잘 놔야 돼 이거를.
그다음부터는 손대기 없어.
갑니다. 갑니다.
자, 건드리지 마세요 이거. 예, 예. 어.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갑니다.
건드리지 마세요 이거.
갑니다. 이제 못 움직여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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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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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전이었구나. 이게 작전이었구나.
아니야 아니야 지금 잘못 불었어.
다섯 장 남았어.
와. 큰일 날 뻔했다.
다섯 장 남았어.
와.
다섯 장.
저게
가만 있어봐. 이거 이거 중간으로 옮- 옮길 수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저 컵이 움직일 줄은 몰랐어 내가.
어.
한 장만 떨어뜨리면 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어, 누구야? 어, 누구야?
잠깐만, 잠깐만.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어, 어, 얘가 하자고 했어. 얘가 하자고 했어.
우리 삼재 끝났대. 우리 이제 잘 풀린대. 팔만 칠천 원 제가 결제했습니다. 쓰레기 버리고
네가 돈 내자.
불기는 좀 하고 하니까 카드 불기. 나 올, 그럼 나 삼독이고.
삼독이야,
밥하는 아줌마가 동작이 늘었어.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아이고야.
받아 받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어.
어머니 죄송한데 제가 커피를 안 먹는데.
주스?
예. 감사합니다.
아주머니.
아 그냥 먹어.
아니, 커피를 원래 안 먹잖아. 죄송합니다.
나 진짜. 야, 엄마들 집에는 꼭 이 컵이 있더라 형. 우리 엄마 집에 이 컵 있어.
음, 음. 아니 좋은 컵 저렇게 잔뜩 있는데 맨날 이것만 써.
이 컵.
맞아 맞아.
와, 진짜 맛있다. 기분이 좋아진다.
커피 못 드신 양반도 있어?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럼 뭐.
야 어머니 어머니 지금
와, 비꼬셨다. 이만큼 갖고 오셨다.
어머니 내 스타일이에요.
세윤이 어머님 아니세요? 네, 아유. 한 잔만 주셔도 되는데. 한 잔만 주셔도 되는데.
예?
어머니 여기 여기 잠깐 잠깐 앉으세요.
앉으세요.
왜?
아 왜냐면 저희가 그냥 빈손으로 오기 뭐 해가지고.
아. 정말?
예, 선물을 각자 각자 선물.
아이고야. 아이고야. 또 이거 또 큰 저기를 했네 또.
아이고. 뭐야?
내가 따라줄게.
아유.
내가 밥하는 아줌마가 따라주면 더 맛있는 거야.
어휴.
뭐 튜브 뭐 부케세요?
뭘, 뭘. 어머님, 요거 요거 예, 요거는 제가 아유 그럼요.
예. 이거 너무 받아도 되는 거야? 아유 고맙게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야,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야.
봐봐요, 엄마.
오픈해 주세요.
엄마 끊어봐요, 끊어봐.
예.
와.
야, 홍삼.
와, 홍삼.
이게 뭐 이 원기 회복 건강에 좋다 그래가지고 예, 준비해봤어요.
네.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아유 아유 아유.
피피엘도 많이 해보셔서.
어, 그러네. 약간 피피엘 아닌데 피피엘처럼 들려주셨어.
내돈내산이에요, 어머님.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다음은 또 누굴까?
아니 저, 저,
순서대로?
야, 기다리신다.
저
순서대로?
빨리, 야, 빨리 드려.
너 이거.
저는 예 어머니 이렇게 어유 이렇게 어유
어.
어, 에이, 그걸 자기가. 야, 그거를 왜, 그거를 왜 찢어?
아이, 엄마가 하셔야지. 네가 뜯으면 그게 선물이냐?
아, 내, 내가 왜 깠지? 내가 왜 깠지?
너 약간 당황한 거 보니까 네 생일 선물 때 받은 걸 가져온 거 아니야 혹시?
어. 아, 아 아니에요.
아, 집에 있는 거 가져왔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에이.
톡으로 받았네.
예. 와요.
이거 많이 하거든, 톡 선물로.
아, 맞아, 맞아. 에이.
그거 부자들은 물론 아는 거서 먹어도 우리는 다 한 거 먹어야 돼.
어, 야, 꽃을 준비했어.
어머니,
음.
와, 뭐야?
꽃다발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머니 꽃 좋아하는 걸 알았어?
이게 뭐냐면 우리 엄마가 만든 병솔이에요.
와, 뭐야?
아,
꽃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어, 진짜?
아, 병 닦을 때.
병솔인데 요거 꽃다발처럼 만든 거는 우리 와이프가 만들었어요.
어.
아, 진짜?
와.
아, 진짜?
온 가족이 만든 거네.
오, 귀엽다.
와, 와, 대박이다.
아, 이쁘네.
되게 이쁘다.
이거 우리 애기 젖병 닦아도 되겠다.
맞아, 맞아. 그때 쓰는 거야.
어.
멋있다.
어, 이쁘다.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수세미인데 복 새해니까 복주머니.
야.
야.
네, 세뱃돈 넣었어요.
고마워. 넣었어?
네.
많이 넣지?
넣었어?
아, 많이 넣었죠.
많이 넣었어? 그래, 고맙게 쓸게.
많이 넣었어요.
<laughs> 다 된 게 그러면?
와.
아니, 준호, 준호 있습니다. 준호. 준호 있어요, 어머니.
이게 이게 면역력에 진짜 좋은 건데요. 칸이라고.
응.
예, 요거 면역력 진짜 좋아요.
어? 그, 어, 뭐야? 저거 조제약 아니야? 아, 조제약 그 저기 대표 형이 그 달마다 보내주는 거였어, 집으로.
어.
어머니 이거 다 드시면
어.
어머니, 어머님 저는 센스가 있지 않습니까? 봉투로 아예 준비했죠.
어, 미안했네.
정말?
야.
봉투를 준비했죠.
아유, 감사하게 잘
아유, 별 말씀.
아, 복주머니에 해야지, 복주머니에.
쓰겠습니다.
주머니, 아니 봉투가 낫지.
복주머니.
어머니들은 봉투지.
아, 자. 아유, 오늘 땡 잡았네, 우리 집에.
아유.